에이스테크는 인천광역시 연수구에 위치한 통신 및 방송장비 제조업체입니다. 에이스테크는 2022년 8월 18일 오후 3시 30분 현재 전일 대비 약 -2.93% 하락한 7,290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 2022년 7월 19일 대비 약 -3.44% 하락한 가격입니다. 52주 최고가는 2021년 9월 7일 19,650원, 52주 최저가는 2022년 7월 4일 6,450원입니다. 52주간 거래량은 2022년 2월 9일 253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2022년 7월 27일 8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 에이스테크의 주가는 지난 1년 전에 비해 약 마이너스 53.86% 하락하였습니다. 지난 한 달간 개인은 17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기관은 8만 주를 순매도, 외국인은 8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외국인은 2022년 8월 4일 가장 많은 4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2022년 7월 28일 가장 많은 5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지난 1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4.94%에서 약 5.55%로 증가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2021년 11월 29일 약 6.03%, 최저 지분율은 2022년 6월 13일 약 3.48%입니다.
최근 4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2,327억 원이며
2015년 4,219억 대비 약 마이너스 44.83% 감소하였습니다.
영업이익은 약 마이너스 354억 원으로
2015년 150억 대비 약 마이너스 335.21% 감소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마이너스 15.23%입니다.
순이익은 약 마이너스 317억 원으로
2015년 107억 대비 약 마이너스 394.79% 감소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마이너스 13.64%입니다.
에이스테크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마이너스 10.04배이며 지난 2016년 마이너스 2.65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278.64% 감소하였습니다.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4.54배이며 지난 2016년 0.7배에 비해 약 551.88% 증가하였습니다. ROA는 마이너스 8.3%, ROE는 마이너스 45.18%입니다.
에이스테크의 시가총액은 3,275억 1,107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627위, 코스닥 종목 기준 237위, 통신 및 방송장비 제조업 기준 15위입니다. 매출액은 2,327억 7,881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829위, 코스닥 종목 기준 276위, 통신 및 방송장비 제조업 기준 14위입니다. 영업이익은 마이너스 354억 6,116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2,258위, 코스닥 종목 기준 1,467위, 통신 및 방송장비 제조업 기준 70위입니다. 순이익은 마이너스 317억 4,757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2,195위, 코스닥 종목 기준 1,421위, 통신 및 방송장비 제조업 기준 67위입니다. 지난 3년간 에이스테크는 한 번의 큰 추세 전환이 있었습니다. 가장 최근 1회의 추세 전환은 2020년 9월 7일부터 현재까지 하락 추세입니다. 통계적으로 1년 중 9월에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5월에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됩니다.